전두환 대통령 사주 감정하겠습니다. 오늘 오전 8시 45분에 연희동 자택에서 사망했습니다. 삼가 고인을 명복을 빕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제11대 12대 대통령이다. 1979년 군내 불법 사조직인 하나회를 결성, 12.12 군사반란을 주도하였다. 1년 후에 광주 광역시에서 전개된 5.18 광주 민주화운동을 무력으로 유혈 진압한 후 간첩 선거를 통해 대통령직에 취임하였다. 1980년 9월 1일에서 1988년 2월 24일까지입니다. 출생은 1931년 3월 6일, 음력으로 1월 18일, 일본 제국령 조선 경상남도 합천군 율곡면 내천리, 사망일은 2021년 11월 23일 91세, 사망지는 서울특별시 서대문구 연희동, 본가는 완산전, 학력은 육군사관학교 11기 학사, 정당은 민주정의당, 무소속, 부모는 아버지 전상우, 어머니 김정문, 배우자 이순자, 자녀는 3남 1녀, 종교는 개신교, 별명은 호1회 자용성. 아, 참 안타깝게 사망했는데 여러가지 안타까운 일들이 있습니다. 자, 사주를 보겠습니다. 양띠요, 신묘년, 경인월, 경신일입니다. 대운수 9, 기해, 무자, 정해, 병술, 을유, 갑신, 계미, 임묘, 신사, 경진유. 지금은 89세부터 97세 신사대운이에요. 지금 91세인데 경신일주가 양띠의 호랑이 달에 원숭이 날이에요. 갑신일주는 박정희 대통령이 갑신일주입니다. 천간에 전부 다 금이죠. 1월달 이게 편재예요. 큰 소나무 달이 이제 큰 재물인데 타향에서 출세하고 큰 재물을 항상 만지는데 인신 삼형살이 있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이 걸록과 절이죠. 그래서 이 삼형살이 있으면은 사법관 사주예요. 뭐 군인으로 크게 출세하고 안색에 윤기가 있고 정신이 강용합니다. 그래서 이 군인 사주예요. 이런 사주는. 신강한 사주인데 이제 목하, 하가 용신이에요. 그래서 대운이 뭐 초년에 수, 목, 뭐 목운이 중년이고 말년운에 하운이 도와서 지금은 89세 이 사주는 뭐 너무나 이제 불이 도우면은 좋은 사주인데 역마가 있으니까 많이 움직입니다. 그런데 이제 부모 자리에 경인, 비견 편재니까 부친 덕이 없고 뭐 여자로 인해서 존재할 수 있죠. 역마가 있으니까 많이 움직인다. 인신충이 있으니까 다정다감한 사주예요. 그래서 내가 역마가 길신이니까 움직이면 많이 발전하는 사주인데 사주가 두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사주가 맞는지 뭐 확실하지는 많아요. 모르는데 오늘 두 가지 사주를 다 감정해 보겠습니다. 남문화 이제 불이 되긴 한데 뭐 전체적으로 이제 뭐 편생 남문화 불이 도왔어요. 그런데 이제 89세부터 신사대운인데 이건 이제 겁재운이에요. 그래서 대운상에 지금 89세부터 운세가 안 좋았다. 89세부터 이제 93세까지 신금 형제 동료들이 이제 도우는데 내 사주에 형제 동료들이 많아요. 이 금이 강하니까 금운이 왔어요. 남문화 불이 와야 되는데 내가 금인데 금이 또 돈 거야. 금이 많은데 그 운세가 안 좋고 원래 같은 경우에도 신축 연이에요. 그래서 이제 겁재 정인인데 원래 운세가 굉장히 안 좋아요. 그래서 이제 친구나 동료들이 어머니가 나를 도와줘. 이 사주는 친구, 동료, 어머니 덕이 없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운세가 안 좋고 10월달 운세가 굉장히 안 좋아요. 무술월이 편인편이니까 내가 항상 뭐 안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고 재활을 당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작년에 같은 경우에도 비견 이제 상관이니까 뭐 약간 높은 벼슬은 하지만 이런 상관은 타인을 얕보고 성질이 교만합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내가 높은 벼슬을 올라가지고 그래서 뭐 재판, 광주지법에서 재판을 받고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고 원래도 이제 굉장히 이제 운세가 안 좋기 때문에 10월 달에도 굉장히 말썽이 많은데 11월 달, 양력 11월 달에 기해월은 정인 식신이요. 신의 해가 되면서 질환이 생깁니다. 그래서 뭐 오늘 새벽에 사망하셨는데 오늘 운세가 을해일이죠. 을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정재 식신인데 신의 해 질환이 생깁니다. 해가 되면서 오늘이 이제 질환이 굉장히 많은 그런 그 운세고 오늘 뭐 8시, 오전 8시 45분이라는데 정확하게 뭐 시간을 볼 것 같으면은 8시 45분 시간은 오늘이 그 을해일이죠. 얼마 8시 이제 45분이면 이제 묘시 되죠. 기묘시고 경진시죠. 경진시 8시 45분.
8시 45분은 진시입니다. 진시. 그래서 경진시입니다. 굉장히 시가 안 좋아요. 경진 개강시고 편인비예니까 시가 안 좋다. 그리고 원래 오늘 같은 경우 이달에 또 신의 해 질환이 있고 일진도 질환이 있는 운세예요. 어제 값을 원래 의뢰니까. 그 시간도 경진시 내가 신강해지고 신강한 사주에 더 신강해지니까 대운도 굉장히 안 좋다. 그래서 뭐 89세부터 뭐 93세까지 운세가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망한 걸로 나옵니다. 이 사주는 역마가 있고 뭐 군인 사주예요. 사법관. 그래서 군인으로 크게 이제 성공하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뭐 50세 을유대운에 50세 대통령이 되었는데 이 사주라도 약간 여러 가지 일들이 뭐 있는 뭐 좀 맞지 않는 경향도 있는데 49세 대운에 을유대운은 을목대운은 정재죠. 경을 합금되면서 굉장히 좋은 운세다. 그리고 유금은 지지유금 양인이에요. 겁재 양인이니까 도하니까 인기가 많고 정재와 겁재가 됩니다. 그래서 뭐 이대운의 대통령이 된 거죠. 58세까지. 그래서 을유대운의 대통령이 직을 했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대운이 49세부터 89세부터 93세까지 굉장히 안 좋은 대운입니다. 사망한 걸로 나옵니다. 또 한 가지 사주는 이제 뭐 이게 음력 양력 3월 6일이 아니고 음력 1월 8일이 아니고 양력 1월 8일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 이제 프로필에 보면은 3월 6일하고 1월 8일 두 개가 나와요. 그래서 1월 8일 또 사주를 하나 봤습니다. 위키 백과에는 3월 6일이다. 그리고 이제 나무 위키에는 인터넷에 1월 18일이다. 그래서 1월 18일 사주는 말띠로 나옵니다. 경오년에 기축월에 계유일 대운수가 6인데 경인, 신묘, 임진, 계사, 갑오, 을미, 병신, 정유, 무술, 기해 대운입니다. 계유일주가 말띠, 소달, 닭날인데 계수는 작은 물이죠. 축월에 태어난 이 양인입니다. 그 이 사주는 양인 편관의 군인 사주예요. 이것도 연하 뭐 양인 대장부고 편관과 그 동주가 됐으니까 편관격도 됩니다. 양인격도 되고 인생이 파란만장한데 기축월인데 이 기토가 편관이 토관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건축업, 청부업, 조선업, 뭐 복잡한 대인관계, 그리고 군인, 내가 두목이 된다든가, 그게 양인이 있으니까 군인으로 출세할 수 있고 이런 사주입니다. 이 사주는 이제 뭐 목이 식신이 있어야 돼요. 식신이 이제 편인이 있으니까 결혼이 좀 안 좋고 사유추 삼합 있고, 뭐 문장가, 뭐 예술가, 지혜가 총명하고, 뭐 자기를 중심으로 큰 세력을 만들고 큰 일을 할 팔자인데, 뭐 군인으로서 크게 하는 출세하는 사주예요. 그래서 이 사주 자체가 이 사주가 더 확률이 있다고 이렇게 저는 생각될 수가 있어요. 뭐 계유일주가 겨울에 태어나서는 이 사주는 목화가 용신이에요. 그래서 대운이 목화 대운이 뭐 평생 목화 대운이 도와 있습니다. 85세까지 목화 대운이 도와 되긴 한데, 지금 91세인데 지금 뭐 86세부터 95세까지 무술 대운이에요. 정관 대운인데 이 사주는 토가 강한데 토가 도우면은 이 사주 자체는 좋지가 않아요. 화생토 하는데 일단은 무게, 합화, 정관, 정관운이에요. 편관이 강한데, 그래서 뭐 91세인데 일단은 90, 이 사주는 이제 91세부터 술토 대운입니다. 진술충, 문정이 삼연살 되면서 배반하는 것이 있고, 도화가 있어요. 그래서 뭐 도화절이니까 얼굴은 별로 미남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군인으로서 이름을 명성을 얻는 사주입니다. 무술, 이거는 뭐 계강 대운이고, 이게 이제 편인, 그 토가 이 사주는 강합니다. 그런데 지금 큰 산이 도와 있다. 목화가 용신인데 정관은 나쁘지 않지만 토가 도와서 삼형살 돼가지고 실은 이 이제 유술, 해가 됩니다. 피부 질환이 있을 수 있고, 대운 흐름을 봐서는 이 사주가 맞을 가능성이 있어요. 초년에 식신 편인 대운이 도와주고, 이거는 뭐 군인 말 그대로 군인 사주예요. 양인 편관이니까 파란만장하고 출생지를 떠나서 원지에 가서 사는 사주고, 25세까지 이제 식신 인성대운이 와서 뭐 공부도 많이 하고 괜찮다. 그리고 36세 대운이 재물운이 도왔어요. 그래서 대통령이 50세 되는데 갑오 대운입니다. 그래서 이 대운이 이제 굉장히 상관 정재 대운인데 편재 대운이에요. 그래서 이 대운이 굉장히 좋은 대운이었다. 56세 대운도 길하다. 그래서 36세부터 재물대운이 도와가지고 뭐 85세까지 재물대운이에요. 50년간. 그리고 이 사주가 확률이 높다. 원래 같은 경우에는 신축년은 편인 편관이니까 외국 평야가 밑바닥 원래 운세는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사주가 더 확률이 있고 10월 달에 무술 월이니까 뭐 좀 좋지는 않다. 11월 달 기해월이 굉장히 안 좋죠. 편관 겁재니까 운세가 역만대 떠난다. 그래서 사망 한글로 나오고 원래 신축년 또 운세가 안 좋고 월은 또 기해월은 안 좋은 겁니다. 역마니까 떠나는 거고. 자, 사망일이 오늘 이제 을해월이에요. 그래서 이제 역마죠. 식신 겁재인데 역마예요. 겁재니까 운세가 안 좋죠. 신강사주에. 역마니까 월도 떠나고 일진도 떠난다. 그래서 사망한 걸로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봐서는 좀 파란만장하다. 감옥도 뭐 갔다 왔고 하니까 이 사주가 맞는 것 같고, 경신일주 이 사주는 뭐 박정희 대통령 사주하고 비슷한데 정주영 회장하고 이 사주는 뭐 대운상에는 지금 굉장히, 그런데 흐름 자체는 뭐 좋은 흐름이 아니에요. 사주도 그렇고 이 사주는 대통령이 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이 사주는 경신일주는 계유일주가 양인도 있고 편관도 있고 군인, 이 사주도 뭐 군인도 의사도 할 수 있지만은 두 개 사주 다 군인으로 출세할 수 있지만은 이 사주는 비견 편재니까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거예요. 부친덕도 없고 여자로 있어 존재할 수 있고 대운도 금토운이 많이 도왔어요. 신강사주에. 이 사주가 아닌 것 같고 이 사주로 많이 감정을 해놨는데 이 사주가 아닌 것 같아요. 뭐 다시 나중에 또 봐야 되겠지만은 이 사주가 맞는 것 같습니다. 양인 편관 군인사주예요. 군인사주인데 인신사명살도 군인사주인데 이 사주가 더 확률도 도화도 있고 뭐 이러니까 편관 물지 편관 편관이니까 군인에서 활동하는 이 사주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